안녕하세요. 어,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었는데, 그죠? 음, 어떻게 잘 지내고 계셨죠? 자, 오늘은 그 월요일에 학습했던 가을 하늘과 다 안다를 한번 받아쓰기 해보겠습니다. 자, 읽어보세요. 가을 하늘. 가을 하늘. 자, 불러드릴게요. 써보시기 바랍니다. 톡 튀겨보고 싶은. 톡 튀겨보고 싶은. 주, 그어보고 싶은. 그죠? 톡 튀겨보고 싶은, 주, 그어보고 싶은. 이렇게 쓰시면 되죠? 이후에도 마찬가지. 자, 톡 튀겨보고 싶은, 주, 그어보고 싶은. 그 다음, 와, 외쳐보고 싶은. 와, 와, 외쳐보고 싶은. 잘 쓰셨죠? 틀리지 않게. 자, 그 다음, 풍덩, 뛰어들고 싶은.
풍덩 뛰어 풍덩 뛰어들고 싶은, 그러나 먼 가을 하늘. 자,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. 아직 못 쓰셨어도 여기 한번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가을 하늘, 톡 튀겨보고 싶은, 주 그어보고 싶은, 와 외쳐보고 싶은, 풍덩 뛰어들고 싶은, 그러나 먼 가을 하늘. 전 좀 가슴에 와닿는 것 같아요. 동시지만. 자, 그 다음 다 안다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. 여기 바람이 어디 갔다 온 걸 다 알았던 거예요. 자, 받아쓰기 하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시치미 떼고, 시치미 떼고, 시치미 떼고 지나가지만 바람이 들렀다. 아니, 그냥 들러온대죠. 들러온대 난 다 안다. 시치미 떼고 지나가지만 바람이 들러온대 난 다 안다.
텃밭에 누워 있는, 텃밭에 누워 있는 참외, 텃밭에 누워 있는 참외 배꼽에 단물이 괴었나. 텃밭에 누워있는 참외 배꼽에 단물이 괴었나 보고 오는 거야. 이렇게 다르다는 거 아시죠? 자, 다 안다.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. 시침이 떼고 지나가지만 바람이 들러온대 난 다 안다. 텃밭에 누워있는 참외 배꼽에 단물이 괴었나 보고 오는 거야. 약간 좀 유년 어린 시절도 좀 떠오르시고 그러죠? 이거 다 쓰시기에는 조금, 그죠? 좀 시간이 좀 걸리시겠죠? 그래서 이거 보시다가 한번 이렇게 누르, 누르면 이게 화면이 정지가 되잖아요. 그럴 때, 그죠? 이거 정지된 상황에서 보고 쓰시면 돼요. 자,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가을 하늘 톡 튀겨보고 싶은, 쭉 그어보고 싶은, 와 외쳐보고 싶은, 풍덩 뛰어들고 싶은, 그러나 먼 가을 하늘.
다 안다. 시치미 떼고 지나가지만 바람이 들러온대 난 다 안다. 텃밭에 누워있는 참외 배꼽에 단물이 괴었나 보고 오는 거야. 오늘 이거 쓰시기 어려우셨으면 주말에 또 많이 연습 좀 해보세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튀 할 때, 그죠? 튀는 어떻게 됐어요? 우이죠. 여기다 이응을 넣어서 읽어보시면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? 위. 근데 이 위에 자음 티읕이 오고 이렇게 쓰인 거죠. 그래서 튀, 튀 이렇게 읽으시면 되죠. 튀, 튀. 그 다음 여기 텃밭에 누워있는 참외 할 때, 그죠? 이 워도 마찬가지죠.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? 이거는 튀, 이거는 워, 워. 어, 이건 뭐 읽으신데 별 문제 없으시죠? 어, 워. 그 다음 이건 어떻게 읽어요? 의죠. 예. 그래서 오늘 또 어르신들하고 같이 배울 게 위, 워, 그 다음 의. 이거 배울 거예요. 위, 워, 의. 위, 워, 의. 의사 할 때, 그죠? 이렇게 오늘 이것 좀 배울 겁니다. 자, 이거 다 지우겠습니다. 받아쓰기 잘 하셨으리라고 믿고요. 틀린 거 많으시면 계속 쓰기 연습 많이 하세요.
자, 그래서 오늘 희망이 생깁니다. 희망, 이, 생. 자, 희망이 생깁니다 해서 워, 위, 의, 이걸 오늘 배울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워가 들어가 있는, 아, 이거 읽으실 때 좀 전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응을, 자음 이응을 넣어서 읽어보시면 돼요. 워, 위, 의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? 자, 워, 위, 의. 자, 그렇다면 워가 들어가 있는 글자를 한번, 낱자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샤, 워 이해되시나요? 자, 그 다음 병, 원. 됐죠? 그 다음 음, 원숭이. 그 다음 월세. 자, 샤, 워, 병, 원, 원숭이, 월세 이렇게 되어 있죠? 자, 그 다음 낱말에 의가 들어가 있는 거 한번 우리 확인해 볼게요. 귀, 귀. 그 다음 가, 위, 다람쥐.
그죠? 그 다음 앞, 뒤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앞, 뒤. 쉼터라는 것도 어르신들 많이 들어보셨죠? 쉼터. 자, 그 다음 의가 들어가 있는 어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 아니에요. 이렇게 의. 맨 처음에 자, 좀 더 아래로 쉼터 때문에 의자, 그죠? 그 다음 의사, 그죠? 그 다음 흰 구름, 하늘에 떠 있는 하얀색 구름, 흰 구름 이렇게 말씀하시죠. 밑에다 써드릴게요. 그 다음에 띄어쓰기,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희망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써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또 읽어드릴게요. 자, 이거 어떻게 읽어요? 워. 이거는요, 위. 이건 의라고 읽습니다. 자, 그러면 워가 들어가 있는 낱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샤워, 병원, 원숭이, 월세, 귀, 가위, 그 다음 다람쥐, 앞뒤, 쉼터, 의자, 의사, 흰구름, 띄어쓰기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워, 위, 의가 들어가 있는 낱말에 대해서 많이 좀 연습해 보시고, 그죠? 그 다음에 좀 써보시기 바랍니다. 음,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저희가 어, 문장 쓰기, 그 다음에 글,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글쓰기, 이런 거에도 한번 이제 다시 공부할 테니까 우선 워, 위, 의가 들어가 있는 어휘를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에 신경 좀 쓰셔야 되겠죠. 그죠? 저도 마찬가지지만. 자, 그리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